시와 낭만과 꿈, 동심의 공간. 동화책 크리에이터 정재원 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풀무불에서 살아난 친구들이라는 이야기로 여러분에게 찾아왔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 나라의 왕이었어요. 그는 금으로 된 매우 큰 신상을 만들었어요. 신상의 높이는 십 층 건물 높이만큼 되었어요. 그 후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 나라의 모든 중요한 사람들을 불러 금신상의 봉헌식에 참여하도록 하였어요. 왕은 왕의 악공들과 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불러 연주하도록 했어요. 악공들이 연주를 시작하면 모든 신하들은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하라고 느부갓네살 왕은 명령했어요. 만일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훨훨 타는 풀무불에 던져질 것이요. 신하들은 왕의 명령을 순종해야만 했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느부갓네살 왕을 위해 일을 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바벨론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히브리인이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들은 우상에게 절하거나 기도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음악이 연주되기 시작했을 때 모든 사람들은 땅에 엎드렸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외에는 모든 사람이 엎드려 절했지요. 이 젊은 청년들은 하나님을 위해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똑바로 서 있었어요. 왕의 신하들이 세 사람이 절하지 않고 서 있다고 왕에게 보고했어요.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이 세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왕이 이들을 죽였을까요? 느부갓네살 왕은 매우 매우 화가 났어요. 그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불러
너희들은 왜 왕이 만든 신상에 절하지 않는 거야?
우상에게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으면 불타는 풀무불에 던지겠다
라고 왕은 소리쳤어요.
너희들의 어떠한 신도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지 못할 것이야
라고 왕은 왕의 힘을 보여주기를 원해서 큰 소리로 말했어요. 그러나 세 명의 히브리인들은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다고 왕에게 말했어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혹 하나님께서 풀무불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아도 우리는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신하들에게 풀무불을 일곱 배나 뜨겁게 하라고 명령했어요. 풀무불이 매우 뜨거웠어요. 왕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불태워버리기를 원했어요. 그는 어느 곳에 사는 백성들이라도 모두 그의 명령을 순종하기를 원했지요. 그는 교만하여 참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어요. 왕은 왕의 힘센 군사들에게 히브리인들을 묶어 풀무불에 던지라고 명령했어요. 군사들은 세 사람을 그들의 옷 입은 채로 묶어 풀무불에 던졌어요.
풀무불에 세 사람이 던진 군사들은 뜨거워서 타 죽었어요.
왕은 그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은 자들이 풀무불에 타 죽는 모습을 보려 했어요. 왕은 까무러치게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세 사람 모두 풀무불 가운데서 서 있는데, 아니, 네 사람이 서서 풀무불 속에 돌아다니는 것이었어요. 급하게 신하들을 불렀어요. 우리가 풀무불에 던진 사람이 세 명이 아니더냐? 내가 보니 불에 타지 않은 네 명이 불 가운데서 다니는 것도 아무것도 상하지 않고 다니는 것도 이상한데 가운데 사람은 마치 하나님의 아들 같구나. 왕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풀무불 가까이 다가갔어요. 왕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나오너라 라고 왕이 세 청년을 불렀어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불 가운데서 나왔어요. 그들은 전혀 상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하나님께 순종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어요. 왕과 모든 신하들은 매우 놀라 그 세 사람에게 다가와 자세히 들여다보았어요. 옷도 타지 않고 심지어 머리카락조차 그을리지도 않고 불탄 냄새도 나지 않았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세 히브리 청년들을 보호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왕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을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느부갓네살 왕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가장 강한 신이 되신다고 말했어요. 또한 히브리인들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하여 나쁘게 이야기하지 말라고 명령했어요. 바벨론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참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못하는 게 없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잘 믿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으셨나요? 안녕. 동화책 할머니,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요.